내 탓으로만 몰아버리네.
씨 같은 경우는 부모님이 어떻게 이제 부르게 되죠?
조유리.
유리야. 아, 그렇게.
하나, 둘, 셋. 오빠야, 언니야, 사랑해. 아, 다 같이 볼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오빠야, 언니야, 사랑해. 어, 바이바이.
진짜 너무 좋아서. 또 주먹으로 내리쳤어.
죄송해요.
아이폰 주먹으로
죄송해요.
이즈원 여러분, 잘 자요. 율나이.
떨려서 기억이 안 나.
인이어 볼륨하기 다들 한 번씩 하세요. 인이어 볼륨하기.
어저께 무서운 영화를 봤다고, 어저께. 아, 나 진짜 못 간다고. 아니, 기계라.
반들반들. 언니 엉덩이, 언니 엉덩이 같아요.
아, 뭐래? 네가 봤냐?
네.
뭐래? 원영이가 사춘기가 와가지고.
아, 무슨 소리예요?
맨날 방에 가서 언니한테 나가라고 나가라고.
맛있어 고구마? 아니 못 받았어.
맨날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그 옷 갈아입고 딱 나왔는데 선생님이 갑자기 머리를 이렇게 딱 잡으시더니 머리 끼우시는 거예요. 선생님 이게 뭐예요 했는데 귀여운 거 해주시는 거라고.
잘 어울리네요.
나 유리
졸면서 머리 자르는 것도 있어요.
머리, 머리를 자른다고?
아니. 머리 자른다고? 아, 여기까지?
네.
네.
네. 네. 네.
저는 배 의미 두 개만 알았어.
어?
나도 근데 두 개밖에 모르.
아,
아, 아, 생각해보니까, 아, 생각해보니까.
월요일도 저희 아이즈원 보고 매일매일 힘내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기립박수 치라고.
야야, 아파서 먹고 싶다고.
여러분!
흘렸어. 잠깐만.
아,
이런 사고 뭉치.
아니 죄송해요.
아니에요.
괜찮아?
조용히 해주세요.
왜 원래 이런 거 한단 말이야.
거거든요.
아 맞아 맞아.
그냥 네.
네.
네, 예나야.
응.
어, 나고 생일 축하하고.
왜 이렇게 많이
뭐 더 많이 먹어. 어, 아, 나 지금 바빠서 미안.
뭐라고 썼어?
이응지읒 이응지읒.
유이 글씨체 어떡해요? 야, 너 이거 졸면서 썼냐?
진짜 속상해. 아니
뭐야, 저 이가 힘을 오요? 덕분에?
얘 뭐래니?
이즈원 덕분에 저희가 힘을 내요?
위즈원 덕분에 저희가 힘을 내요. 힘을 내요.
전 항상 감사해요. 마무리는 훈훈하게.
민지야.
난 네가 좋아. 이거 봐요. 저를 하여간 날 너무 좋아해.
えーこうやって日本でデビューショーケースをすることができて、そしてたくさんの WIZ ONE の方に会えて本当に嬉しかったです。これからも IZONE どんどん頑張っていくので、ずっとずっと応援してくださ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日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귀여워 뛰어다니는 거. 오케이. 뛰는 거.
일단 조유리 뭔지 모르면 돼.
아, 입구로 몰아가고.
맞아.
저희가 염색 다 다르게.
저 그래서 머리 염색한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조유리즈입니다.
조유리즈의 뭘 담당하고 있나요? 제가 조유리즈의 리더고요.
왜 네가 리더야? 야, 네가 왜?
그러니까 조유리즈죠.
내가 언니인데. 내가
언니라도 리더를 잘하는 사람이 리더죠.
제가 조유리즈의 리더 야야야.
리더입니다. 제가 리더입니다.
제가 할게요. <laughs> 리더입니다.
어머, 너 지금 우리 둘한테 키 낮춰준다 그러는 거니?
바로 조유리야.
바로 조유리야.
오늘 머리 어때요? 좀 귀여운가요?
음. 어, 잠시만. 뒤에 뭔가 싶겠지만 이건 놀이터요.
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보고 싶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진짜요?
아, 그 친구는 제 이성을 담당하고 있어요.
여기 이성, 여기는 뭐죠?
거기는 식욕을 담당하고 있어요.
식욕이요?
네.
잠시만요. 잘못했어요. 여기가 식욕이에요. 이게 더 크잖아요.
아, 그래요? 아, 바다에 빠지시겠다고. <laughs> 바다에 빠지시겠다고 그러셨잖아요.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저랑 같이 빠지기로 하셨잖아요.
어, 제가 언제요?
아, 그럼 이참에 가위바위보 할까요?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얘들아, 원래 이런 거 몰라?
뭐야? 아니, 몰라요.
아, 그쵸, 그쵸.
이렇게 후쿠오카 바다에
아, 빠지는 거는 민주가 빠지는 민주.
아니, 제가 이겼잖아요, 여러분.
너 혼자 이겼으니까.
아니, 왜 그러니까 누가 혼자 이기래?
잠깐만. 후쿠오카 바다에 빠질 기회를 지금 얻었는데 씨.
그럼 유리가 하면 되겠다.